이미 다른 병원을 너무 많이 거쳐서 오셨는데 아무리 봐도 저라고 해도 치료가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 분들이 있어요. 아니 분명히 레이저 치료나 시술로는 분명히 이미 할 것 다 했고 거기서만 안 된다고 하면 분명히 어떤 기능적인 문제가 생긴 것 같고, 딱 얼굴 보면 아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혹시 이제 이렇게 약간 점쟁이처럼. <laughs>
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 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구독자가 삼천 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어요. 정말 저희 채널이 생긴 이후로 스튜디오가 번쩍번쩍 빛나는 느낌인데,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 두 분을 모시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피부과 전문 선생님들 중에 대단하신 분들이 많다고 제가 늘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분들 또한 정말 완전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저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실버 버튼을 하고 계신 분들이시고요. 구독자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유튜브만 하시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면서 차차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보수 피알람 김홍석입니다. 유튜브 피부를 알려주는 남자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어, 피부과 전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쓸피식이라고 하는 알면 쓸모있는 피부 지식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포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이하은입니다.
유튜브 채널도 다 이렇게 넣어주시긴 할 텐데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어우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분들을 여기 모신 이유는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 이천 명 됐을 때 저희 학술위 원장님들 한번 모신 적이 있어요. 저희 학회, 대한피부기능의학회라는 학회. 이 두 분도 기능의학에 대해서, 특히 피부기능의학에 대해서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 공감대가 또 있어서 어, 초대를 하게 됐고요. 특별히 우리 김홍석 원장님 같은 경우는 대한피부기능의학회가 조그만한 스터디 그룹에서 시작이 됐어요. 기능의학을 사랑하는 피부과 의사들의 모임, 피부과 전문의들의 모임, 뭐 이런 이름으로 기사모라는 이름으로 출발을 했는데 그게 한 오, 육 년 전쯤 된 것 같아요. 그때 처음 원년 멤버셨어요. 그리고 우리 이하은 원장님 같은 경우는 작년에 바쁜 와중에 저희 연례 세미나에 참석하셔서 굉장히 열공을 또 하셨던 모습을 제가 봐서, 아, 이분들을 한번 모시고 저희 피부기능학적인 얘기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해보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김홍석 원장님께 먼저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피부기능학, 특히 기능의학에 대해서 관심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가지고 계셨고 공부도 나름 하시고 지금도 진료하실 때 접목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기간을 해오시면서 느낀 점, 또 이런 점은 조금 더 아쉽다, 뭐 이런 점들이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사실 기능의학을 처음에 막 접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정말 못 모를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저는 모발 미네랄 검사라고 하는 걸 처음 접하고 그거를 통해서 미네랄 교정하는 거를 그냥 경험을 했을 때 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컨디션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져서 환자분들한테 그걸, 그걸 접목하고 권하게 된 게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기능의학이라고 하는 건지를 전혀 몰랐어요. 모르고 있다가 이제 화장품에 대해 제가 또 관심을 가지고 또 강의도 하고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접목이 되면서 하나하나 확대가 돼가는 과정에서 만나게 됐죠. 그래서 만나게 되면서 아, 이렇게 공부하고 하는 게 어, 되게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 너무 맞물려 떨어지고 또 너무 또 방향이 같이 가는 분들이 계시니까 너무 또 즐겁더라고요. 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은 아무래도 피부과니까 피부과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원장님 피부과에서 이런 걸 해요? 피부과에서 왜 해요? 이런 이제 반응들을 보이실 때가 되게 많죠. 우리가 우리 몸에 거울로 표시가 되는 게 피부다 보니 누가 보더라도 피곤해 쩔어 있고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항노화 치료하면 무슨 의미가 있고, 맨날 술 먹고 힘들어 지쳐 있는 사람한테 색소 치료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 하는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와 마찬가지로 건강이 되게 기본적으로 조금 되다 보면 상당히 이렇게 좋아지는데 아직까지는 환자분들이 그런 인식에 대한 것들이 조금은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아무래도 검사를 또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검사 이후에 또 설명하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것도 사실은 조금 여러 가지 또 방해 요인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원장님 말씀하신 내용이 제가 저희 채널을 시작한 이유기도 하죠. 저도 이제 검사도 하고 오면 막 코치코치 물어보잖아요. 뭐 화장실 몇 번 가세요? 뭐, 뭐 드세요? 그러면 아니 지금 내가 피부과를 온 건지 내과를 온 건지 뭐 그런 거 왜 물어보세요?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이라도 이제 이 기능의학을 하시는 분들, 피부과 선생님들을 환자분들이 만났을 때 편하게 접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었고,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거 백 퍼센트 공감. 제가 늘 말하잖아요. 여기 저희 구독자분들도 알고 계실 텐데 늘 태평양의 한 마리 크릴새우가 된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계속 이게 또 발전하는 학문이고 매번 새로운 게 나오고 환자분들도 개개인이 더 다 다르기 때문에 매번 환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또 공부를 하고 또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 이하은 원장님은 김홍석 원장님보다는 조금 늦게 기능의학을 접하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기능의학 리니? <laughs> 기린이 이렇게 해야 되나요? 정말 초급자고 모든 기능의학에 대한 내용을 우리 신나라 원장님이랑 김홍성 원장님 또 다른 그 기능의학회 선생님들로부터 배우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오, 육 년 전에도 이런 내용을 접했을 때 그때는 막 다 이렇게 정립이 되어 있지 않았잖아요. 요즘에 그게 다 하나하나씩 뭐 문헌으로도 나오고 임상적으로도 적용을 했을 때 정말 이게 하나하나 맞아 떨어지는 거를 보면서 저도 신기하게 느끼고, 그리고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중반으로 <laughs> 되어 가다 보니까 그냥 이런 뭐 피부 시술이나 이런 걸로 그런 노화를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그런 기능을 이해하고 세포 노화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해야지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거기에 이제 기능의학이 다 딱 중간에 이런 기둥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를 느끼고 있어서 정말 이런 선구자적으로 앞서서 공부해 주시고 다른 이제 피부과 선생님들을 이끌어 주셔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맞아요. 네, 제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셨듯이 이제는 열심히 환자를 보시는 원장님들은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접목할지에 대해서 고민들을 하고 시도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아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좀 아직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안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보이시면 그런 쪽을 같이 봐주시는 선생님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어서 더 많은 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게끔 저희 채널도 그렇고 저희 학회도 그렇고 또 원장님들도 열심히 노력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지금 직접적으로 진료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 접목을 하고 계신가요?
네, 사실은 그런 이제 기능의학적으로 제대로 하려면 검사 장비들도 있어야지 되고, 혈액 검사도 이제 환자를 설득해가지고 그래도 일반 검사들보다는 약간 고가로 알고 있어서 아직 저는 그런 검사를 하고 있지는 않는데, 네, 뭐 예를 들면 뭐 주사 환자나 여드름 환자나 이런 만성 소양증 같이 원인 불명으로 계속 치료해도 반응하지 않는 경우는 병원에서 뭐 수액 치료라든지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추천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기능의학적으로 <laughs> 풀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도 시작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홍수 원장님 같은 경우는 그동안 그래도 환자를 좀 보셨을 텐데, 아, 이 환자가 제일 인상에 남는다, 아니면 내가 이 환자를 보고 아, 참 이쪽 길을 선택하길 잘했다, 이쪽을 접목하길 잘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저는 일단 뭐 혈액 검사도 하고 그 말고도 뭐 다양한 검사들을 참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이미 다른 병원을 너무 많이 거쳐서 오셨는데 아무리 봐도 저라고 해도 치료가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 분들이 있어요. 아니 분명히 레이저 치료나 시술로는 분명히 이미 할 것 다 했고 거기서만 안 된다고 하면 분명히 어떤 기능적인 문제가 생긴 것 같고, 딱 얼굴 보면 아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혹시 이제 약간 점쟁이처럼 <laughs> 잠 잘 못 주무시죠? 아침마다 되게 피곤하지 않으세요? 온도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또 예민하거나 이러지 않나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면 환자분들이 아 되게 이제 거기서 수긍을 하죠. 근데 그러다 보면 예전에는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말로만 우리가 이야기를 했지만, 요즘은 이런 수치화되고 이걸 또 과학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 그걸 보고 너에 대한 걸 너한테 맞춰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결과를 보고 이야기하는 게 좀 더 우리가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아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저는 주사 환자분들이 그렇게 저희 병원에 많이 오지는 않는데, 주사 환자분 정말 몇 년간 고생을 하셨던 분인데 제가 보더라도 이거는 너무 좀 컨디션도 안 좋아 보이고 해서 그냥 저 밑감 따라와 보세요 했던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제가 미네랄 교정하고 그다음에 수액 좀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런 컨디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설명들을 조금 더 드리고 난 뒤에 환자가 한 사 개월쯤 뒤에 왔나? 너무 행복해서 오시는 거죠. 사실 의사들이 가장 보람찰 때는 환자분들이 따라와주고 따라와준 거에 대한 보상을 너무 좋은 결과로 왔을 때 우리가 그 큰 보상으로 저희들은 갖고 오잖아요.
맞아요.
이런 미용을 떠나서도 이렇게 제가 정말 진심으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건드려 드렸을 때 그 부분을 잘 따라와 주신 게 너무 고맙고, 결과 또 너무 좋으니까 환자분들 만족도가 너무너무 좋고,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정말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참 많을 텐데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 조금 어려운 부분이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들기도 해요.
저는 일단 모를 때는 그냥 일단 해보는 거가 필요하다 생각해요. 검사 장비 조금 금액이 있잖아요. 사놓고 나면 어떻게든 공부하게 돼 있거든. 저는 그래서 <laughs> 뭐 우리가 에이치알비 검사 같은 경우도 처음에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하나부터 하다 보면 환자한테 설명을 해야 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하나하나 진료폭이 너무 넓어짐에 따라 진료나 이런 시야가 엄청 넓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기능학에 대한 매력을 점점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홍조 환자분들이 기능의학적으로 접근을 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본인 너무 힘든데 실제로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서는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해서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에 짐이 되신 분들을 많이 보게 돼서 그런 분들이 저도 이런 기능의학적인 접근을 계속 하게 되는 motivation이 제일 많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의사가 아닌 엄마나 아내나 뭐 중년의 여성으로서 저 스물여덟 포레버인데 나이가 듦에 따라 이런 기능의학적인 지식을 알게 된 게 너무 감사하거든요. 운동 열심히 하신다고 그러셨는데 우리 이하연 선생님도 이런 지식들을 알게 된 다음에 가족들에게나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지.
제가 작년 말에 너무 막 몸 상태도 안 좋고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에너지도 많이 빠지고 그럴 때 피티랑 달리기 유산소 운동을 같이 시작을 했는데, 책으로만 운동을 하면 뭐 엔에이디도 증가되고 뭐 미토콘드리아도 활성화되고 장수 유전자도 활성화되면서 뭐 전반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삶의 활력도 생기고 여러모로 이제 좋은 변화를 많이 느끼게 됐어요. 안색도 조금 맑아지는 것 같고, 뭐 음식 같은 것도 항상 당독소가 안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고혈당 음식들 조금 피해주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음식들이나 뭐 영양제도 같이 섞어서 먹어주니까 정말 컨디션도 좋아지고 회복되는 게 느껴져서 환자분들한테 치료하면서도 계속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우리 김홍성 원장님이야 뭐 지식이 많으셔서 많이 바꾸고 계실 텐데 난 이거는 정말 안 된다. 이거를 바꾸면 정말 내가 훨씬 더 젊어지고 훨씬 더 에너지도 좋아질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못 바꾸겠다.
그런 게 있나? 잠깐만요.
어머, 너무 잘 살고 있다는 거야 지금?
아, 저는 잘하고 있어요, 저 은근히.
술, 술.
왜냐면 제가, 아, 술이 있구나. 술이 있네. 생각 못했네. 제가 밀가루를 거의 안 먹거든요.
맞아요. 원래 빵도 잘 안 드세요. 그죠?
예, 빵도 안 먹고 튀긴 거 안 먹고 돈가스 이런 것도 그냥 여행 가면 유명한 집이나 한 번씩 가보는 정도 수준이고, 처음에 다들 그랬어요.
어.
뭐 먹고 사니? 근데 먹을 게 너무 많거든. 근데 술은 조금 힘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 전에 핸드폰 안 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불가능하지 않나요? <laughs>
아, 근데 그거를 할 때랑 안 할 때랑 수면의 질이 너무 달라지는 걸 제가 느끼는데도 못 하겠더라고요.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 나왔더라고요.
다 있죠. 다 하고 있어요. 다 하고 있는데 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수면에 입면하는 거는 비행기가 착륙하는 것 같은 건데 이걸 계속 보면 차가 멈추는 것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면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참 힘듭니다.
참 귀하신 분들이세요. 굉장히 바쁘시고 또 여러 가지로 활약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또 기능학적으로도 공부도 하시고 환자도 보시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습관을 적용하려고 하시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귀하셔서 더 이렇게 부탁을 드렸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이 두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두 분 다 화장품 회사를 가지고 계세요. 다른 그래서 저는 사실 기능의학, 영양의학 이런 항노화에 관심을 갖기 전에 화장품에 관심이 많아서 이십여 년 전에 화장품을 만들어 보려고도 했었고 그랬던 사람인데, 이 두 분은 정말 화장품의 대가이시고 화장품 회사도 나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이한 선생님은 처음에 왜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됐는지.
저는 처음에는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